네, 안녕하세요. 민호냥티비입니다. 이번 부산 전포에 이름이 특이한 라멘집 한 군데 방문해 보려고 하는데요. 가게 이름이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라는 라멘집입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방문해 보는 건데 네, 먹어보고 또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부산 전포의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네, 바로 함께 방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라는 라멘집입니다. 라멘집 가게 내부이고요. 오픈형 주방이었고 슬램덩크 사진이 걸려있던데 다들 보셨나요? 가게 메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에케 라멘, 지로케 라멘, 아부리소바로 각 특징은 참고해 주시고요. 주문은 이에케 카라이쇼라는 라멘 주문했습니다. 라면 특징으로는 두꺼운 김, 고사리, 시금치, 죽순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었고 김은 오백 원 내고 추가했습니다. 먼저 육수 맛은 되게 진한 국물이었습니다. 닭국 같은 느낌이었는데 걸쭉하면서 되게 진했고요. 중독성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라멘면은 일반 라멘집과 달리 오동통했는데요. 맛은 쫄깃쫄깃하면서 통통하니 괜찮았고 우동면 같으면서도 쫄면 같기도 하고 탄력 있는 맛있는 면이었습니다. 이에케 라멘 특징이 김이라고 해서 제가 김도 추가했었는데요. 김에 면을 싸먹으니 김의 향이랑 걸쭉하면서 진한 라멘이랑 정말 잘 어울렸고 또 시금치, 고사리, 죽순 등 야채가 많아 씹히는 맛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라멘집에서 들어오자마자 제일 눈에 띈 건 차슈였는데요. 바로 앞에서 커다란 차슈에 불이 피는 것도 볼 수 있는데 먹기 전부터 먹음직스러운 게 궁금했습니다. 맛은 다른 라멘집과 달리 두껍지는 않지만 되게 널쩍한 차슈였고 불향도 나고 부드러운 맛있는 고기였습니다. 와, 그런데 진짜 여기 육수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탄탄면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 걸쭉하면서 자꾸 땡기더라고요. 진짜 괜찮았습니다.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이번에 처음 방문해 본 거였는데 다른 메뉴들도 너무너무 궁금한 맛있는 라멘집이었습니다. 다음에 재방문해서 꼭 먹어볼 예정이고요. 라멘 면도 특이하고 또 국물도 괜찮고 토핑도 푸짐한 편으로 네, 전포 라멘 맛집 인정합니다.
이번에 부산 전포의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있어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이름이 특이해서 내 호기심으로 한번 방문해봤다가 먹어보고 이번에 너무 맛있어가지고 놀랐는데요. 일반적인 라멘집들과 비교했을 때 면이라든지 육수가 좀 차별점이 있어서 네, 라멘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